일단 저는 굉장히 편안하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네, 강의 형식으로, 네, 알겠습니다.
네, 그럼 이제 기록할게요.
Recording in progress.
어, 십오 분 안에 저에 대해서 뭐 제가 강의하는 스타일을 보여드린다, 다 보여드릴 수는 없을 것 같아서 몇 가지는 좀 말로도 설명드리겠습니다. 어, 일단 저는 혼자서 그냥 진행하는 스타일은 아니고 소통하면서 사람들이 따라올 수 있게 진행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수업 전이나 체크하는 것이 다들 크롬 브라우저를 사용할 것을 권하고 있어요. 그래서 언제나 로그인과 회원 가입이 자유롭고 용이할 수 있게 말씀을 드리고, 때때로 가면 의외로 젊으신 분들도 네, 구글 이메일 주소조차 있는데 비번을 모르시는 분들이 계셔서 수업 전에 꼭 요, 요 부분을 확인하도록 권해드리고 있습니다. 또 엠에스 계정 역시도 많은 분들이 만들지 않으시거나 비번을 까먹으세요. 그래서 챗지피티 포를 사용하시면 엠에스 계정이 필요 없지만 달리 쓰리를 그냥 무료로 이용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엠에스 계정 또는 빙챗을 위해서 미리 회원 가입을 요청하는 바입니다. 근데 또 사람에 따라서 만들기 어려울 때에는 제가 미리 뭐 피디에프 파일 드려서 만드는 방법들을 두려워하지 않게 제공하고 있습니다. 간단하게만 챗지피티로 논문 쓰기 보니까 내 논문 뭐 영어 공부 몇 가지 필요하다고 본 것 같은데요. 간단하게만 제가 보도록 할게요. 챗지피티를 통해서 논문의 내용을 요약하고 내 중요한 내용을 뽑아내는 방법을 한번 살짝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러분들이 구글에서 여러분들이 필요한 논문을 검색을 해보세요 하고 시간을 드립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에스엔에스 논문을 검색을 해본다 하시면은 네, 이런 식으로 소셜 네트워크 서비스에서의 정보 공유에 미치는 영향, 한번 전 요거를 한번 택해보겠어요. 택했더니 여기에서 어, 원문 보기가 보이시죠? 그래서 원문을 클릭을 했어요. 이거는 이천이십일 년도 거고요. 원문 보기를 클릭했더니 이런 식으로 네, 피디에프 파일이 나왔어요. 이게 원문입니다. 네, 일단 네, 이천이십일 년도 거니까 챗지피티 삼 점 오 같은 경우는 이천이십일 년도 말까지의 데이터를 기반으로 학습되었어요. 충분히 삼 점 오로도 어느 정도는 네, 우리가 데이터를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네, 여기다가 위에 논문을 요약해줘. 아까 거기 여기에 보이는 주제를 긁어서, 긁어서 위에 논문을 요약해줘 했더니 이런 식으로 요약했어요. 그래서 위에 논문에서 이야기하는 주요 키워드를 이야기해줘 라고 했더니 네, 근데 이제 영어로 나오니까 힘드시죠? 그래서 답변을 한글로 써주고 서론, 본론, 결론으로 위에 논문을 요약해줘. 했더니 서론, 본론, 결론으로 논문을 요약합니다. 네, 지금 빠르게 말하지만 하나씩 본인들이 서칭하시고 찾아내시면 더 와닿으세요. 그래서 위에 논문이 인용한 논문 리스트를 알려줘 라고 했더니 얘가 또 리스트를 알려주는데 영어로 나올 때가 있어요. 그럴 때는 딥엘이라는 어, 확장 프로그램을 활용해서 어, 세계 최고의 좋은 네, 번역기를 활용해서 우리 확인할 수가 있어요. 네, 마지막 볼게요.
음.
네, 네, 여기까지 할게요. <laughs> 네,
네, 감사합니다.
네,
Recording stopped.
어, 강사님, 일단은 전달력이 굉장히 좋으시네요, 강사님. 그래서 되게 흡입력이 좋다고 할까요?
네,
되게 좋았습니다, 강사님.
네,
그래서 일단은 추천 이렇게 준비해가지고 제가 한번 대학교에 추천할 예정이 있고요. 오늘 수고 많으셨습니다, 강사님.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네.